반갑습니다. 이보다 조금 더 알 뿐입니다. TS 선도와 HS 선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정 동안 총 열 전달량과 TS 선도의 면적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TS 선도란 결국 이제 온도와 엔트로피로 이루어진 이러한 좌표 평면상에 이제 다음과 같은 녹색으로 된 어떤 이제 이쪽 점을 우리가 1이라고 하고 이쪽 점을 2라고 했을 때 이제 1에서 2로 가는 과정상에 이 T와 S의 관계식에 의한 선도를 다음과 같이 작성을 할 수 있게 되게 되고, 즉 이제 녹색의 선으로 된 그 선도가 작성이 되게 되고, 또한 이 선도가 어떤 우리가 내적 가역 과정이라고 하게 되면 우리가 이 선도를 이제 적분을 하게 되면 결국 이 아래쪽에 그 녹색으로 된 면적이 되게 될 것이고, 또한 우리가 이제 이 면적에 있어서 어떤 미소 구간 DS에서 그 미소 면적 DA를 우리가 한번 고려를 해보면 결국 DA는 이제 그 DS만큼의 구간이라고 하면 결국 우리가 어떤 T로 하나의 이제 T로 높이 값은 T로 정해지게 될 것이고, 따라서 DA는 TDS로 되게 됨을 알 수 있고, 이때 우리가 이제 DS라는 것이 결국은 T분의 델타 Q였으므로 따라서 이제 DA는 델타 Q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결국 DA를 이제 1부터 2까지 정적분한 것을 이제 녹색으로 된 전체 면적 A라고 하면, 즉 area라고 하면 결국 그 값은 다시 델타 Q를 1부터 2 과정상에 이제 적분을 하게 되면 결국 Q가 되게 될 것이고, 따라서 이제 이 TS 선도상의 이 선도의 아래쪽 부분의 면적, 즉 이제 그 적분을 한 값은 결국은 이제 과정 동안에 그 총열 전달량을 의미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area는 이제 integral 1부터 2까지 TDS는 이제 Q가 Q라는 관계식을 알 수가 있고, 다시 이제 정리를 해보면 이제 델타 Q는 이제 TDS가 되게 되고, 따라서 양변을 이제 어떤 과정 1과 2 사이로 적분을 하게 되게 되면 이제 Q는 이제 과정함수이기 때문에 이제 1에서 2 과정으로 적분을 하면 이제 Q가 되게 될 것이고, 즉 이제 과정 동안에 1부터 2 과정 동안에 이제 총열 전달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제 우변은 다음과 같이 1부터 2까지 TDS를 이제 적분한 것으로 이제 나타낼 수가 있고, 이때 이제 이 적분을 하려면 우리가 이제 T와 S와의 관계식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즉 이제 T가 어떤 S에 대한 함수식을 알아야 우리가 이제 적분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제 아래의 그 식들은 이제 아래 두 개의 식은 우리가 이제 단위 질량당 그 열 전달량을 우리가 델타 small q라고 하면 그 온도는 이제 뭐 질량하고는 무관한 값이므로 이제 엔트로피가 이제 그 d small s로 되게 되고, 또한 이제 이 부분을 양변을 적분을 하면 이제 단위 질량당 열 전달량 Q는 이제 small q는 integral 1부터 2까지 이제 TD small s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단위를 보고도 이제 그 뭐 단위 질량당이라는 것을 이제 확인을 할 수 있을 것이고, 이제 아래 식은 우리가 어떤 온도가 이제 어떤 일정한 값을 가지게 되게 된다라고 하면 결국 T는 이제 상수가 되게 되어서 이제 integral 기호 밖으로 나올 수 있고, 이제 DS는 이제 결국 엔트로피는 상태량이기 때문에 따라서 델타 S가 되게 되어서 이때 이제 델타 S는 이제 S2-S1이 되게 될 것이고, 마찬가지로 이제 단위 질량당 그 small q는 이제 T0 델타 S로 이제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이제 isentropic process라고 하는 이제 등 엔트로피 과정에 있어서는 이제 단열이기 때문에 어떤 이제 주위와의 열 전달은 없는데, 이제 그 지금 1에서 2로 가는 과정은 실제로는 이제 온도가 높은 데서 이제 온도가 낮은 쪽으로 갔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이제 그 가역 단열 팽창, 그 팽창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 또한 면적이 결국은 0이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TS 선도상의 면적이 그 우리가 열 전달량이라고 했으므로 따라서 이제 선요소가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면적은 제로이므로 따라서 이제 열 전달량은 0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즉 이제 엔트로피가 S2가 S1과 같으면 결국 델타 S가 0이 되게 되므로 따라서 뭐 이쪽 적분식에서도 우리가 어떤 그 DS도 0이 되게 되므로 따라서 이제 등 엔트로피 과정에 있어서는 이제 가역 그 단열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이제 가역 단열 과정이라는 그 단열이라는 것이 결국은 이제 열의 출입이 없다라는 의미이므로 따라서 당연히 이제 면적이 0이 되게 되고, 면적이 0이라는 것은 이제 열 전달량이 0이, 즉 이제 Q가 이제 0이 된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HS 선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HS 선도를 우리가 이제 그 독일의 과학자의 이름을 딴 이제 몰리에 선도, 혹은 뭐 어떤 책에는 몰리에르 선도라고 하는 그 책도 있는데, 어쨌든 뭐 몰리에나 몰리에르나 이제 동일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제 다음에 그래프는 이제 실제 물에 대한 그 HS 선도 혹은 이제 몰리에 선도가 되겠고, 일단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선들이 이제 복합적으로 표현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이제 복잡해 보이기는 하는데, 이제 이 선도를 우리가 조금 더 간단하게 이제 오른쪽에서 이 선도로 다시 한번 살펴보면, 이제 이 수직축은 우리가 엔탈피로 된, 즉 이제 엔탈피 값을 나타내는 축이고, 이제 이 수평축은 이제 엔트로피에 대한 축이라고 했을 때, 또한 이제 엔트로피는 이제 지금 단위를 보시면 이제 비엔트로피로 되어져 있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제 비엔탈피로 되어진 이제 두 개의 축에서 이제 몰리에 선도 혹은 이제 HS 선도는 결국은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X는 이제 건도를 나타내는, 즉 이제 그 건도의 값이 동일한 그 선도를 다음과 같이 표현을 할 수 있게 되게 되고, 따라서 이제 건도가 이제 점점 커질수록 이제 이렇게 위로 평행 이동이 되게 됨을 알 수 있고, 또한 이제 등온선이 다음과 같이 이제 표현이 되게 되고, 마찬가지로 이제 등압선도 이제 다음과 같이 이제 표현이 되어지는 선도를 우리가 HS 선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제 HS 선도는 우리가 그 이제 열역학적 그 장치 중에 이제 정상 유동 장치를 설계할 때 이제 참조를 하는 선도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또한 이 HS 선도에 이제 궁극적으로 이제 나타내고자 하는 것은 이제 이쪽에 보시면 결국 우리가 HS이기 때문에 결국 1에서 2까지 가는 어떤 선도에 있어서 결국 이 수직 높이는 델타 H는 결국 엔탈피의 차이를 나타내는 것이고, 그리고 델타 S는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수평 방향의 이제 차이 값을 나타내는 것인데, 결국 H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어떤 그 이제 우리가 그 사이클을 또 엔트로피가 다 끝나면 이제 사이클을 다루게 될 텐데, 어떤 이제 사이클 선도에 있어서도 우리가 뭐 그 이제 뭐 냉동 사이클 같은 경우도 어떤 이제 뭐 보일러가 있고 이제 응축기가 있고 터빈이 있고 이제 뭐 펌프가 있는데, 어떤 펌프나 터빈의 그 우리가 이제 정미 일량 등을 구하고자 할 때 이제 결국 엔탈피의 차이로 우리가 구하게 되게 되는데, 따라서 이제 그때 이제 그 어떤 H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어떤 이제 일을 나타내는, 일량을 나타내는 그 수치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제 델타 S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저번 영상에서부터 계속 다루었지만 결국 엔트로피가 커진다라는 것은 이제 비효율적인 에너지가 증가한다라는 의미가 되게 되고, 결국 비효율적인 에너지는 손실에 해당이 되므로 따라서 이제 S가 클수록 이제 손실 에너지가 많다라는 것을 이제 나타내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결국은 HS 선도를 통해서 우리가 실제 어떤 장치의 그 이제 일을 알 수 있고, 이제 일과 또한 어떤 이제 손실을 이제 동시에 알 수 있는 선도가 바로 이제 HS 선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S 선도의 카르노 사이클을 도시하고 공급 열량, 방출 열량, 정미 출력일의 이제 면적을 표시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일단 뭐 답이 바로 나왔는데, 이제 우리가 이제 TS 선도상에서 우리가 카르노 사이클은 결국 이제 4개의 과정으로 이루어지는 사이클이라고 그 이제 저번 그 열역학 제2법칙에서 잠깐 다루기는 했는데, 결국 이제 그 1에서 이제 그 과정, 이제 사이클 과정을 이제 4까지, 4를 이제 4까지 가서 다시 1로 돌아오는 이러한 사이클 과정에 있어서 당연히 이제 온도가 높은 쪽에서 이제 열량은 들어올 것이고, 결국 이제 QE는 이제 이쪽 1에서 2로 들어오는 쪽으로 여러분들이 도시를 해주시면 되겠고, 또한 열량은 항상 이렇게 이 흐름이 이렇게만 흘러가지 이쪽으로 이쪽으로 들어왔는데 뭐 1에서 4로 가든지 혹은 2에서 3으로 가는 경우는 없기 때문에 따라서 이제 Q의 방향은 항상 이렇게 수직한 방향으로 이제 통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혹은 만일에 뭐 이쪽으로 1에서 4로 들어왔다라고 하면 마찬가지로 1에서 2로 그 방출 열량이 가는 것이 아니라 항상 이제 일직선으로, 대부분의 경우는 일직선으로 이제 들어오고 나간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이제 우리가 카르노 사이클에 있어서는 이제 1에서 2로 가는 과정은 현재 이제 온도가 계속 일정하기 때문에 이제 등온 그리고 엔트로피가 계속 커지고 있으므로 등온 팽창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또한 2에서 3은 이제 앞서 우리가 등 엔트로피 과정에서 살펴보았던 것처럼 이제 가역 단열 팽창이 되게 되고, 3에서 4로 가면 이제 그 등온 압축, 그리고 4에서 1로는 이제 그 가역 단열 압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그 TS 선도상에서 이 면적이 나타내는 것은 결국 이제 열량이라고 했었고, 특히나 이제 온도가 일정한 경우는 이제 다음에 이 공식으로 여러분들이 손쉽게 이제 이 면적을 뭐 계산할 수 있을 것이고, 어차피 사각형의 면적이므로 이제 쉽게 계산을 할 수 있고, 먼저 이제 QH에 대한 면적은 이제 1, 2, 그 BA로 이제 이 전체가 되게 될 것이고, TL에 대한 면적은 이제 4, 3AB로 이 회색인 부분만 되게 되므로, 따라서 이 전체 면적에서 이 회색인 부분을 뺀 것이 결국은 이제 실제 그 우리가 어떤 뭐 터빈이나 그 외부로 이제 일을 하는 그 장치의 그 정미 출력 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따라서 이제 이 보라색으로 된 부분이 이제 Wnet라고 표현이 되었고, 따라서 어떤 뭐 장치에 있어서 이제 들어오는 일이 없이 이제 나가는 일만 있는 경우는 우리가 이제 열역학 제1법칙에서 그 Qin 플러스 Win 그 마이너스 이제 Q out 마이너스 W out이기 때문에, 따라서 이제 결국 W net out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Q가 아니라 이제 그 이제 Q W in 마이너스 W out인데 어차피 W out밖에 없기 때문에 따라서 이제 W out만 표시를 하고 이제 QE는 결국 그 QH와 동일한 것이 될 것이고 이제 Q out이 QL이라고 하면 결국은 이제 W net out은 이제 QH 마이너스 QL이 되게 되므로 따라서 이제 이 우리가 선도상에서도 이 전체 1, 2 BA라는 전체 면적에서 이제 이 아래쪽 회색 부분의 면적을 뺀 것이 이 보라색으로 된 이 W net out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